이번에는 동생 동전을 찾아보겠습니다.
아직도 있는데.
이것 좀 들어줄래? 승민아, 이것 좀 들어줄래?
이거 아직도 있는데 내가 차라리 준다는데.
야, 일단 한번 보여줘.
아, 엄청 오래된 건데 내가 진짜
우와. 이거 1980년 거야.
아, 진짜 아끼는 거야 이것지. 내가 이거 좋아하는 돈다이였어.
이거 돈이야, 빨리.
이거 애기 때 좋아하던 돈다이였어. 나는
오, 여기 있다.
난 나중에 보면 여기 작은 거가 빡.
1979년 거.
내가 좋아하는 거.
그냥 여기가 끝인데 나중에 동생이 찾아서 보여줄 것 같습니다. 자, 안녕. 여기 79년 거. 그럼 안녕.